내가 매일 기쁘게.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죠? 오늘은 2022년 5월 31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가 매일 기쁘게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204장 주의 말씀 듣고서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저희 눈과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의 놀라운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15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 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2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10,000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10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른즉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당신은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견고한 군사력을 확립한 사울에게 사무엘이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사울에게 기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것을 상기시키면서까지 지금 전하는 이 명령을 그대로 이행해야 함을 말합니다. 이 명령은 아말렉을 쳐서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아말렉과 관계된 모든 것, 즉 남녀노소 짐승들까지 예외 없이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이 명령에 따라 군대를 소집하고 골짜기에 복병, 즉 매복시킵니다. 그리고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에게 친절을 베풀었던 모세의 장인 지파인 개인 사람에게 일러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고 전합니다. 그들이 아말렉과 같이 진멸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는 아말렉을 쳐서 엄청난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사울은 아말렉을 칠 때 대부분의 것은 진멸하였지만 아말렉 왕 아각과 가장 좋은 양과 소는 남겨두었습니다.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는 것, 즉 하찮은 것들만 진멸하고 좋은 것은 남겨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런 사울의 모습에 대해 하나님께서는 그를 왕으로 삼은 것을 후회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은 근심하여 밤새 기도하였고 사울의 잘못을 지적하기 위해 그에게 갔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이미 승리를 기념하는 기념비를 세우고 다른 곳으로 이동한 상태였습니다. 다가오는 사무엘을 본 사울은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충실히 이행했다고 큰 소리로 생색냅니다. 사무엘이 자신의 귀에 들리는 양과 소의 울음소리는 무엇이냐 묻자 전리품으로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기 위해 남겨둔 것이라고 떳떳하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사울과 같은 죄를 범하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지만 그대로 행하기보다 내가 좋은 것만 선택해서 순종하고 있진 않은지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바르게 깨달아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아멘. 우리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한 손에는 사랑을 갖고 그 사랑을 무한히 베풀어 주시지만 또 한 손에는 공의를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시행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분이십니다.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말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최초로 공격한 민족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한다는 것은 곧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공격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대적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신명기 25장 17절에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이 역사를 반드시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아말렉의 죄를 분명히 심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죄인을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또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무엘상 13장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는 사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사무엘을 보내셔서 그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줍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죄인들에게 얼마나 은혜로우신가를 분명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서운 심판관이 아닙니다. 한번 잘못하면 가차없이 잘라버리는 심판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해서든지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버림을 받은 사울에게 또 다시 사무엘을 보내신 이유는 다시 한번 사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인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면 언제든지 받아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짓는다면 얼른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야 합니다. 만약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는 죄를 더하게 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그 주님 앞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죄 가운데 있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묵상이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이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온전한 순종을 드리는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까 하니라. 아멘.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했다면 살아있는 가축이 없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의 모든 소유를 진멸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곳곳에서 양과 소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바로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멋대로 판단하고 순종하지 않는 죄는 우상숭배와 같이 하나님 앞에 흉악한 죄가 됩니다. 우리는 사울이 정확히 무엇에 실패하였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어긴 것이 아닙니다. 듣기는 들었습니다. 하지만 말씀하신 그대로 듣지 않았습니다. 듣기는 듣되 자기와 생각이 다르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따랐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하셨지만 사울은 좋은 양과 소는 남겨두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사울의 이러한 태도가 우리 속에도 있지 않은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또한 얼마든지 사울처럼 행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고 그렇지 않은 것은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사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랐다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말씀 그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온전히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반쪽 순종은 결코 하나님이 받으시는 순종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생각과 비교해서 무엇이 나은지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유리하면 순종하고 그렇지 않으면 무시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판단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해야 할 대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다면 그 말씀에 무조건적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온전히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경험으로 말씀을 판단하지 말고 말씀이 주어질 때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지만 그럼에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다시 한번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온전한 순종의 제사를 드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좋은 대로 선택하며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말씀하시면 온전한 순종을 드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순종의 하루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공의의 하나님이시며 은혜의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반쪽짜리 순종이 아니라 온전한 순종을 드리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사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둘째는 우리 영락교회 모든 성도와 교회 공동체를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몸에 연약함이 있는 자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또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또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뿐만 아니라 가족과 부모 형제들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5분 이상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